안녕하세요, 미루카입니다. 오늘은 일본 여자의 바람의 기준, 뭐 어디서부터 바람으로 생각하는지 등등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. 왠지 모르겠는데 바람 피려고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본 여자와 사귀고 있는 한국 남성분들께서 혹시 일본 여성 어디부터 바람이라고 생각하나요? 같은 질문을 많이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질문에 답변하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는 여자친구한테 뭐 직접 물어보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뭐 물어보기 어렵다면 뭐 어쩔 수 없지. 뭐 내가 알려줄게. 뭐 연애에 대해서 얘기하는 유명한 커뮤니티가 있는데 뭐 그거를 기준으로 얘기할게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까가! 숨기고 싶다고 생각하면. 맞지, 맞아. 이거는 진짜 싫어. 숨기다니 뭐 말도 안 되지 이거는. 저는 그 남자친구가 그 나랑 만나기 전에부터 친한 여사친이 있다면 뭐 그 여자랑 노는 거는 괜찮아요. 왜? 믿고 있으니까. 그리고 친구랑 노는데 그 친구의 여자친구가 오거나 그 여자친구의 여자친구가 오거나 뭐 그것도 괜찮아요. 왜? 믿고 있으니까. 근데 온다고 나한테 알려주지 않았다? 얘기를 안 했다? 죽었어 너. 안 되지 그거는. 뭐 말도 안 돼. 뭐 뭔가 있으니까, 뭔가 마음이 있으니까 나한테 얘기를 안 하는 거잖아. 그치야, 크. 여성이랑 둘이서 밥 먹기. 이거는 당연하지. 왜 둘이서 밥을 먹으러 가는데? 왜 가야 되는데? 아까 얘기했던 그 친한 여자 말고는 안 되지. 절대 안 되지. 그 친한 친구는 당연히 나한테 소개해줄 거잖아. 당연히 소개해주지. 친하니까. 그치? 그러니까 괜찮은데 뭐 다른 여자는 뭐 그 애기를 두니까 뭐 남자친구랑 싸웠는데 애기 들어주면 안 되냐, 고민이 있는데 뭐 애기 들어주면 안 되냐, 뭐 이런 걸로 밥을 먹으러 가자고 여자도 얘기하잖아. 뭐 뭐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절대 안 돼. 안 돼. 아까 친한 친구는 괜찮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근데 무서운 게 있어. 내 남자친구는 그냥 그 친한 여사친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여자는 그 남자친구, 내 남자친구를 좋아할지도 몰라. 뭔지 어떤 마음인지 모르잖아 내가. 옛날에부터 좋아했는데 말이 안 하고 있는 그냥 여자일 수도 있고 둘이 뭔가 관계가 있었다 그런 여자일 수도 있고 나한테는 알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그 남자친구 여사친이 남자친구를 만약에 좋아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당연히 얘기하지 남자친구한테. 그 너가 얘기하는 그 여사친 너를 좋아할 것 같다, 안 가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당연히. 뭐 그러면 뭐 그냥 안 가면 좋겠어.
여자는 진짜 몰라, 마음이. 진짜 저 친구한테도 있단 말이야. 여사친이랑 밥을 먹으러 간다, 남자친구가. 뭐 어떻게 생각하냐, 뭐 여사친이니까 괜찮은 거 아니야. 너도 알고 있는 사람이라며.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? 근데 그 여자 때문에 헤어졌어. 둘이 옛날에 그런 관계가 있었대. 근데 그거를 그 여사친이 그 여자친구한테 알려주는 거야. 항상 놀고 있고 세 명이랑 만나니까 뭔가 좀 불편해가지고 얘기를 한번 하고 있어야겠다 생각을 해서 얘기했는데 사실 너 남자친구랑 그런 관계였다 옛날에 그렇게 얘기를 했대. 말도 안 되지 그게. 근데 그런 사건이 있단 말이야. 그래서 여자는, 나도 여자지만 여자는 믿을 수가 없어. 그러니까 뭐 안 돼. 내가 봤을 때 괜찮은 여사친이다 생각하면 괜찮아. 오케이. 옛날에부터 친한 사람인데 내가 봤을 때도 괜찮아. 이거는 오케이. 근데 얼마나 친한 여사친이라고 해도 내가 봤을 때 아, 이 여자는 뭔가 이상한데, 내 남자친구 좋아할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 여자를 느낀다 이렇게 하는 순간 안 갔으면 좋겠어. 알겠지? 남자친구가 한 띵 당해서 한 장이라도 같이 했다면. 엥? 한 장이라도 같이 했다면? 한 장이라도 같이 했다면? 아니지. 한 장이라면 같이 했다면 아니야. 나는 한마디라도 했다면 바람이지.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왜? 내가 남자친구 있는데 한 띵 다 했다. 무조건 무시하니까. 나는 무시하는데 너는 왜 얘기하는데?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, 저는. 근데 이 커뮤니티 보니까 일본 여자들은 착한가 봐요. 상냥하다. <laughs> 남자친구가 만약에 한 띵 당해도 말은 해도 괜찮대. 거절하는 게 어렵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는 괜찮아. 한 장 했다, 술을 한 잔 했다. 그러면 안 된대. 말도 안 되는데? 무슨 말이지? 술을 한 잔 하는 것보다 얘기하는 게 더 무섭잖아요. 어떤 얘기 할지 모르잖아요. 뭐 차라리 술을 한 잔 하는 게 낫지 않아요? 아, 그냥 그냥 한 잔 하자 그럼 해서 한 잔 하고 끝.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데. 얘기하는 게 덜 싫다. 네 남자친구가 다른 여자랑 얘기를 하고 있다. 아, 싫어. 그게 또 싫은데? 뭐지? 뭐 아무튼 내 남자친구야. 너 한마디라도 해봐. 죽을 수도 있어. 뭐 남자친구는 없지만 미래의 남자친구 너한테 하는 얘기야. 너한테. 알겠지? 여자 SNS에 댓글 하면 아, 이거는 나도 싫어.
댓글 한다? 아, 진짜 싫다. 생각만 해도 싫다. 왜 하는 거야, 굳이? 그냥 보기만 하면 되잖아. 아, 예쁘네. 아, 귀엽다. 그냥 보기만 하면 되잖아. 왜 댓글 하는 거야? 댓글 한다는 자체가 아, 그 사람이한테 관심 받고 싶구나. 너가 그 여자한테 관심이 있구나. 이렇게 느낀단 말이에요. 존나 싫어요. 기분 나빠. 이 커뮤니티에서도 다들 얘기를 했었는데 진짜 심한 사람은 남자친구가 인스타 그런 걸 안 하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일본 여자 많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. 왜냐면 뭐 다 하고 있고 친구들도 하고 있고 심지어 여자친구 나도 하고 있는데 인스타를 하지 말라고는 얘기 안 하지. 저는 안 하는데 뭐 다 얘기하는 거는 내가 없을 때 보면 좋겠다. 내가 있는 앞에서 옆에서 안 보면 좋겠다. 이게 제일 많았거든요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. 할 수 있다면 나랑 있을 때는 나랑 재밌는 시간 보내고 만약에 본다면 나는 같이 보던가. 그러니까 여자를 보거나 뭔가를 보거나 하는데 그거를 숨기고 있는 게 더 싫어요. 저는 뭔가 왜 숨기는 거지? 그냥 여자를 본다고 해도 나한테 안 보이는 걸로 이렇게 보는 거 진짜 싫어요. 차라리 본다면 나도 볼 수 있는 뭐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보던가 같이 보던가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보던가 그렇게 하면 좋겠어요. 오케이? AV 보면 이거는 저는 모르겠어요. 잘 모르겠어 보다는 저도 옛날에는 진짜 옛날에는 뭐 나 말고 다른 여자 보고 한다고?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. 이해 못하고 왜 그렇게 하지? 왜 나랑 하는 거는 별론가? 뭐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야. 근데 이제는 뭐 나도 나이가 많고 많지는 않지만 그냥 남자를 보고 왔기 때문에 남자는 그런 거잖아요. 저는 뭐 안 보는 남자가 있다면 그게 더 무섭다. 뭔가 무서워. 보세요. 보는 게 낫다 차라리. 여자친구랑 그거 보고 하는 거랑 그거는 다르다며? 뭐 다른 거라며? 알고 있어. 근데 이 커뮤니티 보니까 뭐 이것 때문에 싸우거나 고민하거나 그런 여자들이 엄청 많았어. 이거를 얘기 못하는가 봐. 너도 혼자 해? 이렇게 물어봤더니 혼자 안 한다고 하면서 하고 있었다. 그걸 알게 되면 너무 슬프고 뭔가 마음이 아프대. <laughs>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혼자 하고 있다고 일부러 얘기하는 것도 이상하고 당연히 숨기고 할 수밖에 없잖아. 근데 뭐 제 생각에는 뭐 여러분 차라리 뭐 나 혼자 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세요. 응, 얘기를 해. 그냥 뭐 너랑 하는 게 당연히 제일 좋은데 너랑 하는 거랑 이거랑 다르다. 진짜 다르다고 하잖아. 그러니까 진짜 다르다. 이렇게 얘기를 차라리 하세요, 진짜. 그게 낫겠다. 어차피 하는 건데 그거를 지금 이 시대에 모르는 여자가 있다는 거가 이상한 건데, 여자는 아까도 얘기했는데 숨기는 거를 싫다고 하잖아. 다 여자들이 하는 말이 나한테 안 한다고 했는데 하고 있었다. 나한테 안 보고 있다고 했는데 하고 있었다.
그렇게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차라리 얘기하는 게 낫겠다라는 말이죠. 숨기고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얘기하고 하는 게 낫겠어. 아, 오늘은 혼자 하라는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더 나와버렸네 오늘도. 하, 죄송합니다 진짜. 제가 요즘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얘기하니까 다들 뭔가 그런가 봐. 죄송합니다. 아, 왜 나오는 거지? 왜 요즘 이런 그게 나오는 거지?